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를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최신 M4 CPU도 살펴봐야 할 텐데요. 맥북보다도 먼저 M4 CPU를 탑재해 화제가 됐죠. 그 덕에 이제는 전 세계 모든 태블릿 PC를 통틀어 프로 7세대에 대적할 모델이 전무한 만큼 위상이 달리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을 참조해보셔도 좋습니다. 배터리 성능도 한층 더 좋아졌어요. 하루 종일 사용해도 안정적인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는 아이패드 프로 M4는 긴 작업 시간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무선 충전과 고속 충전 기능이 더해져 사용자의 편리함도 크게 늘어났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